오늘도 알프레드에서 아침 먹으면서 시작해요. 클래식 크루아상이랑 카프레제 샌드위치. 잘 먹겠습니다. 노르망디 호텔 앞에는 거의 한국 같아요. 한글 간판이 진짜 많아. 저희는 오늘 첫 번째 일정으로 게티 빌라를 갑니다. 게티 빌라랑 더 게티랑 두 개 다 한국에서 미리 예약을 하고 왔어요. 입장료는 없지만 미리 예약은 필수라고 합니다. 와, 너무 멋있어요. 게티 빌라. 돈 많은 사람 최고다. 이걸 공짜로 오픈해주다니. 여기는 그냥 꼭 오세요. 말이 안 나와요. 너무 멋있고 돈을 진짜 팍팍 썼어. 게티 빌라 진짜 좋아요. 부잣집 느낌. 우와, 저 석류나무 처음 봐요. 헐, 이렇게 나는구나. 여러분, 영상으로라도 이 멋짐을 담아보겠습니다.
LA 여행 오신다면 더 게티도 좋겠지만 게티빌라 강추드려요. 특히 날씨 좋은 날에. 너무 멋있네요. 정말 수도 없이 많은 전시품들이 있어요. 다 둘러보기도 힘들 정도. 하, 너무 멋있다. 더 게티는 이렇게 트램을 타고 들어갑니다. 여기가 더 게티.
That's all right. She likes using the best ones, but
게티는 게티빌라보다 규모가 훨씬 커요. 그만큼 볼 게 정말 많다는 뜻이겠죠? 더 게티 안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점심 먹으려고요. 날씨가 좋긴 하지만 밖엔 좀 쌀쌀해서 그런지 다들 내부에 앉아있네요. 유럽 미술사에 대한 전시인데 작품의 양이 엄청나요.
그냥 그림의 방 아니에요? 그림의 방.
클로드 모네 작품이네요. 모네 작품답게 색감이 너무나도 예쁩니다. 가장 유명한 빈센트 반 고흐의 작품. 고흐의 작품은 진짜 물감 사용을 많이 해서 텍스처감이 살아있어요.
원피스의 곰이라는 그 인기. 와, 이 질감이 담기나 모르겠어요. 너무 멋있는 작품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마리. <laughs> 더 게티에서 나와서 UCLA로 넘어왔습니다. 패스할까 했는데 남편이 가자 그래서 왔어요. 어쩐지 오고 싶지 않더라.
Look at that.
LA 11월 달엔 4시 45분쯤에 아예 해가 져버려서 조금 아쉽긴 해요. 너무 멋있다. 영화야, 영화 지금. 주말이라 그런지 사람이 많네요. 놀이동산 삼트다, 삼트. 라이드 가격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가실 분들은 참고. 저희 밥 먹으러 이제 한인타운 가야 되는데 <laughs> 산타모니카 비치를 그냥 치고 주차했더니 저거 피어랜드인가? 거기랑 너무 멀어가지고 한 15분째 걷고 있어요. 근데 아직도 도착 못했어.
보여?
한 10분 더 걸어야 될 것 같아. 짠! 그래도 해안가 도로를 되게 잘 만들어놔서 걸을만 하긴 해요. 역시 추운 날엔 설렁탕 최고. 칼을 이렇게 뭉땡이로 주셔서 원하는 만큼 담으면 돼요. 잘 먹겠습니다.
마지막 날이에요. 그래서 할리우드 사인 찍으러 갑니다. 너무 흔들린다? 진짜 별거 없는 사이니지인데 이거 보려고 왔어요. 이것만 보고 사진 좀 찍고 천문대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할리우드 파크 지금 일정 구역을 이렇게 막아놨는데 안 막힌 데에서 보니까 <laughs> 할리우드 사인 절반만 보여요. 그래도 날씨는 좋다. 저희가 이거 사인 있는데 바로 옆에 주차를 했거든요.
차 아니야.
어? 2차, 6차.
KDUD 차야.
그랬더니
응.
여기서 그나마 사진을 예쁘게 찍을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저희처럼 저 부분이 이렇게 막혀있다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이렇게 도로가에서 찍어보세요. 천문대 쪽으로 올라오다 보면은 이렇게 갓길 주차할 수 있게끔 나오거든요. 그래서 pay here 저기에서 주차 정산을 미리 하고 차 그 앞에다가 꽂아놓으면 돼요. 남편이 여기 노을 질 때 오면 사람 너무 많을 거라고 해가지고 그냥 아침 일찍 왔습니다. 그리피스 천문대가 90년대 때요. 날씨 좋은 날 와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LA가 한눈에 보여요. 여기 할리우드 사인. 저기만 높은 빌딩들이 있는데 좀 궁금하네요. 저기가 어딘지. 아, 너무 멋있다. 마지막 날에 이걸 보게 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오시는 분들은 이거 오픈 운영 시간 꼭 체크해서 오세요. 아이, 너무 귀여워.
진짜 쫑긋해.
So cute.
그게.
입구에서 오른쪽으로 들어왔어요. 생각보다 너무 잘 해놨네.
공전 주기를 묘사한 지도에
무슨 냄새가 나는 것 같지 왜? 저 배고파서 전시 집중이 안 돼요.
지하에 내려오시면 숨은 공간이 있어요. Depth of Space라고. 의외로 카페가 있어요. 이따 커피 좀 먹어보겠습니다.
지구과학에 흥미가 많으신 분들은 아주 좋아하시겠네요. 잘 해놨어요, 확실히. 여기 그리피스 천문대에도 굿즈 되게 종류가 많아요. 저기서 꼬르륵 소리 났어. 헉! 한 번 더 났어. 오늘 멜로즈 거리 왔는데 날씨 너무 좋아서 심지어 더워요.
아미아미.
멜로즈 거리에 있는 얼스 카페에 왔는데 사람 진짜 많아요. 근데 동양인은 거의 없는 것 같고 지금 제 주변에 보이는 동양인은 저희밖에 없어요. 여기 현지인들이 좋아하는 맛집인가 봐요. 야외석과 내부석을 고를 수 있는데 내부석은 좀 적고 야외석이 더 많아요.
나 진짜요?
네.
나 죽어있는데 표정이?
그럼 다시 살려봐. 시킨 에그 파니니랑 남편의 에그 베네딕트. 이거는 연어 추가한 거예요. 양이 이게 뭔가 담길지 모르겠는데 너무 커요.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9만 원.
9만 원? 이렇게 커피까지 다 해서 9만 원이래요.
팁 포함.
팁 포함해서. 미쳤다 물가.
맞아. 물가 맞아.
저희가 일요일에 지금 멜로즈 거리를 왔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막 엄청 붐비지는 않네요. 여기 호카 맞아? 후카야, 호카야? 매장도 있네요.
호카. 후카는 담배 후카.
<laughs> 잘 몰라서 그랬어. 저기 룰루레몬 있다. 가볼까?
룰루. 레몬. Cheers.
룰루레몬 들어왔는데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라인이 있어가지고 좀 구경해보려고요. 완전 개이득. 이거 예쁘다. 39불? 완전 살만한데? 글로시에 들어왔는데 여기도 세상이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에서 20% 할인해준다고 하네요. 날짜 잘 잡고 왔다.
근데 사실 사고 싶은 건 없었어. 나 마음에 든 건 이렇게 candle 세트였어. 라이터랑 candle이랑 너무 예쁘게 생겼어. 매장이 이렇게 커야 되나? 진짜 널찍널찍하게 쓰는 매장이에요. 타랩이라는 데인데 한국에 없는 곳이래요.
페이스북 창시자가 만든
이게 뭔데?
이게 미디어야.
이게 미디어를 송출해준다고?
이게 미디어라고. 이게 device 그 안에
매장에 왔어요. 여기 주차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해서 렌트카 타고 오시는 분들은 여기다 주차하면 될 것 같아요. 남편 모자 사러 왔습니다. 힙하다.
내 생각
아니? 진짜 되게 다양하게 많네. 엄청 다양한 디자인의 티셔츠들도 있어요. 홈스 왔어요. 이번엔 내 타임. 이거 갖고 싶다. 안 빠져. 홈스에서 친구 선물용 잠옷 하나 사고 스타벅스로 건너왔습니다. 그냥 담아보는 LA 풍경. 속에 보이는 스펀지밥. 하반신밖에 안 보이네. <laughs> 남균 오빠가 예쁜데 보여준다고 여기 데리고 왔는데 진짜 한산해요. <laughs> 근데 이게 보이는 것보다 영상에 예쁘게 담긴다. 예쁘긴 예쁘네요. 사람 없어서 오히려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 LA.
이거 다 편집 당했구나.
<laughs>
진짜 할아버지랑 아들이라고.
잘하시네. 예.
와. 저희 여기 야나기 키친이라는 곳에서 스시롤 테이크아웃 하러 왔습니다. 사실 여기서 먹고 갈 수 있는 식당인 줄 알았는데 테이크아웃밖에 안 되더라고요. 이건 남편 거고 저는 인앤아웃 테이크아웃해서 마지막 저녁 식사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여행의 마지막 숙소는 하얏트 플레이스 센츄리 블러바드라고 공항 근처에 있는 숙소예요. 전반적으로 시설이 깨끗하고 모던한데 냄새가 약간 제 취향이 아닌 냄새가 나요. 이게 무슨 냄새인지는 모르겠어.
향수 뿌려준 것 같은데? 바나나 향?
샤워실도 되게 잘 되어 있어요.
되게 잘 돼 있어.
완전 공항 코앞이어가지고
너무 추천해요.
다음날 아침 비행기 타시는 분들한테 추천합니다. LA 여행하시는 분들 인앤아웃의 저녁 시간엔 절대 가지 마세요. 사람 진짜 줄이 장난 아니고 구글 거기 지도에 보면 1시간 반 waiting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낮에 가세요, 무조건. 저희 그래서 스시 이거 포장해온 것만 <laughs> 들고 올 수 있게 됐어요. 그래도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렌트카 반납하고 로스앤젤레스 공항 터미널 B에 왔습니다. 하츠 렌터카 거기서 셔틀버스 타고 왔더니 금방이더라고요. 조금 일찍 오긴 했는데 구경하죠 뭐. 공항 내부에는 판다 익스프레스 있어서 좀 일찍 도착하신 분들은 요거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맛있어 보여.